저는 지금 한시장 근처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보통 유심을 쓰고 있는데요. 유심 바꿀 때가 돼가지고 이 근처에서 유심을 좀 바꿨어요. 공항에서 교환하는 유심보다 훨씬 빠른데 가격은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보통 유심을 공항에서 안 바꾸고 여기 한시장에 나와서 바꾸곤 합니다. 3, 4일 있으실 분들은 상관이 없는데 조금 더 오래 계시는 분들은 빠르고 좋은 유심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공항에 내리셔서 공항 와이파이로 그랩 타고 호텔 가서 호텔 와이파이로 잡고 버티다가 여기 한시장 쪽에 나와서 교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는 제가 위치 링크 밑에 달아드릴게요. 아무튼 오늘 여기로 온 이유는요, 이 유심을 바꾸면서 마침 근처에 제가 가보고 싶었던 식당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 식당을 가볼 거거든요. 제가 오늘 식사를 할 곳은 여기입니다. 중국 음식점인데 뭐 짜장면이나 탕수육을 파는 곳은 아니고요. 조금 다른 류의 중국 음식을 파는 곳입니다. 가게 분위기가 중국풍이 나고 꽤나 멋있습니다. 여기서 밥을 먹어볼게요. 실내는 이렇게 생긴 식당이에요. 중국풍의 느낌이 나고요. 또 안쪽부터 입구까지 자, 이런 느낌의 식당입니다. 이곳은 제가 찾아봤을 때 2시부터 브레이크 타임이었어요. 근데 지금 1시 50분이거든요. 1시 45분에 들어왔어요. 되냐고 물어보니까 가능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사이드 메뉴 조금 준비되어 있고요. 음료수들도 이렇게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느낌의 음식을 파는 곳입니다. 누들 메뉴들이 일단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Bánh cuốn, 이거는 베트남 음식 아니었나요? 그것도 종류가 좀 있습니다. 무엇보다 오고 싶었던 게 다른 음식을 먹더라도 이건 꼭 먹어야지 하면서 온 이유가 이 딤섬입니다. 제가 딤섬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좋아하는 딤섬집은 있지만 또 맛있는 딤섬집을 찾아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여기 딤섬 사진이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crab에 맛살이 올라가 있고 5가지의 다른 맛의 딤섬. 저는 오늘 이걸 먹어볼 겁니다. 뒤에도 메뉴들이 더 있어요. 차슈, 닭고기, 계란 등이 올라가 있는 누들 메뉴도 있어요. 저는 이걸 주문했습니다. 여기 나왔는데 사진이랑 좀 다르죠? 테이블 가운데는 이렇게 양념들이 잘 세팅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서랍에 젓가락이 이쁘게 포장되어 있어요.
일단 냄새가 괜찮습니다. 맛있는 냄새가 나요. 면의 상태입니다. 이걸 뭐라고 설명드릴지 모르겠네요. 저희가 알고 있던 평범한 한국 라면과는 좀 다른 면발이에요. 고기, 실하게 들어가 있고 종류도 몇 개 있는 것 같습니다. 계란도 있고요. 오, 국물이 익숙한 맛은 아닌데 굉장히 맛있어요. 뜨뜻하니까 너무 좋고, 와, 맛있는데요? 독특하게 맛있는데요? 혹시 이런 면발이 뭔지 아시는 분들은 좀 알려주세요. 저는 이거 뭐라고 설명 못하는데 뭔가 한국 라면보다는 약간 빳빳한 느낌이고요. 그렇다고 뭐 입안에서 안 씹히고 그런 건 아닙니다. 되게 잘 끊어지고, 아, 맛있는데요? 고기랑 국물이랑 면이랑 같이 먹으니까 진짜 맛있습니다. 그리고 딤섬 5개가 섞여 나오는 메뉴가 나왔습니다. 딤섬 비주얼이 상당히 괜찮아요. 고급스럽습니다. 아, 맛있겠다. 제가 딤섬을 정말 좋아하는데 이 집 딤섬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렇게 생긴 딤섬부터 먹어볼게요. 위에 맛살 같은 게 올라가 있습니다. 와, 고기가 너무 알차요. 뭐 말로 설명할 게 없어요. 정말 맛있는 고기 딤섬입니다. 제가 최근에 다녔던 식당 중에 가장 인상적인 것 같아요. 누들 요리도 너무 맛있고 딤섬 퀄리티 남다릅니다. 검은색 딤섬에 위에 금 은박지가 올라간 아주 고급스럽게 생긴 딤섬입니다. 슈림프네요. 딤섬이 상당히 독특합니다. 조금 쫀득하면서 이 집 딤섬 개인적으로 아주 괜찮습니다. 오늘은 뭔가 익숙한 걸 먹기는 쉽고 새로운 걸 먹고 싶은데 좀 괜찮고 맛있는 걸 먹고 싶다. 이 집 괜찮은 선택인 것 같아요.
이런 식당에서 밥 먹고 나왔습니다. 생까마 상당히 맛있고 마음에 드는 식당이었습니다. 요 근래 날씨가 좀 흐려서 걸어다닐만 했는데 오늘 또 태양이 아주 강하게 내려쬐고 있습니다. 오늘은 요 식당 말고 딱히 정해놓은 계획은 없어요. 유심 바꾸고 여기서 밥을 먹어야겠다라는 생각으로만 왔거든요. 이제 여기가 한시장 주변이잖아요. 한국분들 많이 오시는 곳이니까 한시장 주변에 좀 괜찮은 카페가 있는지 탐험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조금 걷다가 괜찮아 보이는 카페에 슥 들어가서 커피 한 잔 먹어보도록 할게요. 보통 한시장 하면은 콩카페, 우티크 뭐 이 정도가 유명하죠. 근데 요 안쪽에도 이렇게 아기자기하고 이쁜 동네 카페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여기도 람커피라고 제가 좋아하는 카페 중 하나예요. 저기 2층, 날씨 좋거나 비 올 때 저기 2층 테라스에 앉아서 커피 먹으면 기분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비가 올 때 많이 오는 카페입니다. 젤라또를 파는 카페가 있어요. 정말 안쪽에 카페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가는 뻔한 카페 말고 나만의 루트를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 안쪽에 들어오셔서 조금 걸어보시면 이쁜 카페를 많이 발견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물론 이렇게 뜨거운 날은 좀 힘들지만 날씨 좋은 날, 선선한 날은 산책 겸 이 한시장 뒤쪽 골목도 좀 걸어보십시오. 괜찮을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생긴 데가 있어요. 그리고 그 사이에 91cc라는 카페가 있습니다. 여기 제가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카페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깥에도 이렇게 자리가 준비되어 있는데 오늘 같은 날씨는 여기서 커피 먹으면 아마 많이 힘들 거예요. 실내는 이런 분위기입니다. 굉장히 조용하고 아늑한 카페예요. 밖이 보이는 바 테이블에 자리를 잡고 앉았습니다. 조화 같긴 한데 앞에 이게 꽃이 보이니까 상당히 분위기가 좋네요. 오늘도 아메리카노 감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약간 보리차에 가까운 커피네요. 보통 다낭에서 한국에서 먹던 익숙한 아메리카노를 찾는 건 어렵습니다. 보통 연하면 보리차 맛이 많이 나고요. 진해도 베트남에 내려놓은 커피를 쓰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저희가 알고 있던 아메리카노랑은 좀 많이 다른 경우가 많거든요. 진짜 한국에서 먹던 익숙한 아메리카노를 찾는 건 제가 봤을 때 10개의 카페 중 하나 있을까 말까 정도입니다. 디저트도 하나 주문했습니다.
에그타르트라고 하는데 크기가 상당히 크죠. 제가 알고 있던 에그타르트와는 크기가 좀 다릅니다. 크네요. 바삭한 크로와상 느낌의 빵에 가운데 이렇게 에그로 만든 토핑이라 그래야 되나요? 근데 그런 게 올라가 있습니다. 보통 제가 알고 있는 에그타르트의 그 계란 부분 있잖아요. 다른 데보다 상당히 꾸덕하고 맛있습니다. 가운데 있는 계란의 꾸덕함이 너무 맛있고, 와, 이게 빵에 비해 너무 양이 적은 게 아쉬울 정도로 맛이 좋은데요? 아니, 빵 자체도 너무 맛있어요. 약간 겉바속촉 이런 느낌의 빵입니다. 거기에 에그의 꾸덕함, 너무 좋은데요? 아무튼 굉장히 깔끔하고 세련되고 괜찮은 동네 카페 같아요. 이 카페 정말 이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이 에그타르트가 정말 맛있네요. 9일 시시라는 카페에서 디저트랑 커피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에그타르트가 정말 맛있네요. 다낭에 와서 에그타르트를 몇 번 먹어보긴 했지만 뭔가 제가 먹어본 에그타르트 중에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괜찮은데요? 지금 저는 어디론가 이동 중인데 가는 길에 여기 찐카페, 여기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카페 중 한 곳입니다. 한시장 근처에서 가장 베트남스러운 카페라고 생각하는 그런 카페 중 하나예요. 그리고 피크선상 뒤쪽으로 오셔서 이 골목을 좀 걷다 보면 이렇게 노상 카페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조금만 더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 여기 노란 간판으로 졸리마트라는 곳이 있어요. 졸리마트는 약간 다이소 같은 느낌인데 음식들, 과일들도 팔고 뭔가 조금 더 광범위한 상품들이 준비되어 있는 마트입니다. 이 졸리마트는 다낭에서 이곳이랑 용다리 불쇼하는 머리 쪽에 하나 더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게 딱 두 개가 있습니다. 어떤 상품들이 있는지 졸리마트 구경 좀 해드리고 간식 좀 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졸리마트의 전반적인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느낌의 마트예요. 굉장히 깔끔하죠? 보시다시피 병이나 쇼핑백 등등 다이소에서 볼만한 물건들이 대체적으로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방용품들도 잘 준비되어 있고 식기용품, 밥솥 여러 가지가 보여요. 안쪽에 아이스크림이나 과자 등 먹을거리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냉동식품 많이 보이시죠? 세제 등의 화장실 용품들도 구비가 되어 있고요. 빵도 있고 사탕, 과자, 초콜릿 여러 가지 먹을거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행객들이 많이 사는 과자들, 코코넛 과자나 이런 것들도 준비되어 있고 김 종류도 엄청 많이 있고요. 특히 야채랑 과일이 정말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보기 좋게 담겨져 있죠? 과일 상태 진짜 좋아 보입니다.
과일도 파니까요. 요 정도 참고해 주시고요. 우유나 뭐 음료수, 간장이나 조미료 같은 것도 준비되어 있고, 아마 다이소 같이 되어 있는 마트 중에는 졸리마트가 퀄리티가 괜찮은 편이지 않을까 싶어요. 한시장 쪽에 계시다가 뭔가 베트남의 다이소 같은 분위기의 마트를 구경하고 싶다 하신다면 여기 한번 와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냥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재밌거든요. 뭘 구입하지 않으셔도.